Abano Bujing.
여기 가까운 거. 여기.
Would Panerf Bazamba.
Indaki. Indaki.
Imbis. Meploy Bajelja. Enzinuk. Kasana. Rush.
아버지가 되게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
Parisian. Gorbaline.
화장실 갔다가 헤라 재울게요.
Kananiwa. Chingle. Huh?
<laughs> 춤 가르치기. 왜 화났어? 배고파. 배고파! 음악에 맞춰 흔들기. 그만하라고 하고 배고프다고 하니까.
Relish.
음식. 수박이. 밥 줘, 밥!
Nebu Bob.
응? 뭘 줄까? <clears throat> 아빠, 저녁이 감자칩이라뇨. 장난하십니까? 메뉴가 마음에 드니? 노랑아, 저녁밥으로 감자칩 해주네. 아무리 귀찮아도 그렇지. 좋아하는 거 봐.
Whoa. Oh, say yeah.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씻고 있네. 이럴 때 참 애매하네. 한 명은 씻고 있고 한 명은 자고 있다.
Oh.
노랑이는 카드놀이가 하고 싶어. 얘 일단 씻는 거를 그만두라고 하고.
<laughs>
<laughs> 지금 상상 친구랑 이야기하는 건가? 여러분들 심즈3에서는 상상 친구가 있지 않았나요? 뭐지? 약간 삐에로 같다고 해야 되나? 뭐더라?
Say yeah.
그거 있었던 것 같은데. 놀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욕구 해결 도와주기, 몸을 청결히 하라고 하기, 재밌는 표정 짓기. <laughs> 그쵸, 있었죠?
Yeah.
그건 초등학생일 때 보이는 거였나? 노랑이가 답답해한다고.
Defunitwe. Kabuni.
보자, 노랑이 볼까? 아, 노랑이 졸립네. 잘 됐네.
Oh.
가. 아니, 이 사람 되게 심심한가 봐. 자꾸 놀러 오잖아.
No, Susu.
아, 침대 귀신? 맞아, 맞아.
No.
우리 애기 잘 자고. 화장실. 아니, 이분 되게 심심한가 봐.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화장실 갔다가 놀아드리겠습니다. <laughs> 노부야! 노부야. 얘를 그룹에 추가한 다음에 수영하기. 잠시만 기다려요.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저 말고 박이요? 네, 박이. 놀고 있는 건가? 오케이. 여기서 물장구도 치고. 뭐야, 육아 팁 제공. 이거 물장구 치는 거 되게 귀여워. 동네 <laughs> 백수형? 비밀 이야기하기. 누구지? 오늘 밤 기사들의 밤? 오케이. 아니, 너무 바빠. 왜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이거 완전 심즈4 친목 게임인데? 친목, 친목. 끊임없이 막 누구랑 놀아야 돼. <clears throat> 야, 기사들의 밤에 우리가 왜 와야 되냐? 여기 그거 막 뭐지? 갑옷 같은 거 입은 사람들 오는 거 아니야? 음료 단체 주문. 물. 자, 물 0원이네요.
Dravoy?
그러니까 자다가 지금 불려 나왔죠?
Hooray.
Bloodazoi!
자, 물 주세요.
Brita Shoop!
네.
Shita!
제가 물 쏩니다. 자, 물 돌려주십시오.
No.
좋아, 오늘은 헤라가 쏜다.
Abimi Shrozy.
시원한 물. 품질 뛰어남.
Nuloy.
보자.
Yoba.
좋아, 물 맛있고 이야기 좀 나눠볼까?
Yibsnazzy?
너무
<laughs> Pator!
되게 피곤하진 않네요. 그래도 잠은 푹 잤으니까.
Goblinoosh?
Yibs.
<laughs> Yibs!
음식을 시키려고 했는데 퇴근하셨어.
Wanda Fruit.
잠깐 기다려봅시다.
Gana.
Zana Hoi Combra Abazirik.
Bumita Fwana.
Oop, oop, oop.
다음에 심사할 때,
Shimagwa Flazzle Vilpa.
Hana Vitor. Dolopa.
Shalbo Bempi Guan.
다음에 심사할 때 꼭 진짜
No.
Mobsy.
엇나가고 싶다.
Mousemac Pompa.
Yeah?
엇나가고 싶어.
Benora. Sime Mosh.
여기 로맨스 어디 없습니까? 이 사람 왜 그런 거 안 뜨죠? 일단 소개를 해야 되는구나.
Oh.
다음 심즈 때는 진짜 무조건 여러 명이랑 사귀는 거야.
Jupta.
그래, 결혼은 좀 그렇고
Kapuna.
한 최소한 3명은 사귀어봐야겠어.
Barpa.
Seishi.
Barangi? DZ Bobna.
Kafoba.
게임인데 괜찮지 않을까? 그 정도는.
Snibara Watanini. Lumina Exine. Befete Felka. <laughs> Benu.
Washa Zabris.
Toki Boo. Baribi Damse. Fabane.
왜 이렇게 빨개?
Bobi Ipsabido.
아이고, 화장실.
Quest.
잠깐만. 나 화장실 좀. 이게 남자, 여자 칸이 따로 있나요? 같아 보이는데? 심사할 때 마을 사람 다 꼬셔봤어요. 와, 대박. 대단하신데? 그거 들통나면 이렇게 막 싸다고 맞지 않습니까? 네, 이분들이 아까 기사들의 밤이라고 해서 이렇게 갑옷을 입고 오면은 음료가 할인이 될 겁니다. 네.
You threw ya.
음료 할인.
Pivot Khalifa.
이거 남은 거 싸갈래. 점심 도시락에 넣기 함께하기. 이거 해볼까? 해서? 근데 싸서 주머니에 넣으면 안 되겠니? 어? 이걸 딱 싸서 주머니에 넣어. 애들 다 그냥 내려놔. 이거 안 상했나? 상했을 것 같은데? 예. 이거 통째로 챙겨가자. 아, 못 챙겨가나요? 못 챙겨가네요. 루나야, 우리 사진이라도 찍을까? 와서 딱히 할 만한 게 없네. 자, 함께 사진 찍기. 사진 남기자. 한 명씩 불러서 꼬셔야 돼요. 공동부지 못 감. <laughs>
Aramat Kapuma? Anji.
Anji.
대단한 일을 하셨네. 오! 너무 가까운데? 너무 헤라 자기 혼자 살겠다며? 얼굴을 너무 뒤로 뺀 것 같은데, 여튼. 아, 루나야, 재밌었어.
Say.
나 가볼게. <gasps> 벌써 1시야.
Suba.
가볼게.
Foolly.
즐거웠다.
Luigi. Slap.
작별 인사하기 있지 싶은데?
Arogaba.
Handle. Lindsay Nurska.
이미 인사한 건가? 여튼 갈게.
Arvini.
아, 여기 있다.
Sharp Kumiao. Shamagra. Sublur Sensibi Kinniku.
안녕, 재미있었어. 인스타 각. <laughs> 어허, 안녕, 안녕.
Oh.
애기가 태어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좀 시간이 걸리네. 밥 좀 먹고요. 아니, 이게 집이 왜 이렇게 엉망이야? 어우, 돌고래 못 키웁니다. <laughs> 돌고래가 있나? 그러게요. 둘째 이름 뭘로 하면 좋을까요? 알아서 먹네. 고민입니다, 지금. 노랑이만큼 좋은 게 떠오르지가 않아.
Ugh, Garbin.
노랑이 기분 탓인가? 뭔가 다리가 길어진 것 같아. 명백한 기분 탓일 듯. 애기 앉을 때 제일 귀여워. 그래. 잘 먹었니? 노랑이? 앉아봐. 아, 왜 슬퍼? 왜?
Who's
음식 맛이 끔찍했습니다. 누렁이?
Yes.
누렁이라뇨. 어이, 맛없는 음식을 먹고 울고 있어. 아이고, 아우, 갑자기 눈이 뿌얘져.
Oh, Gazorbi.
맛없어.
Oh, Gazorbi. Oh,
<laughs>
Ah.
금세 슬펐다가 금세 웃고.
Yanis.
애기답다, 애기다워. 뭐 하는 걸까?
oh, Regional Mo.
춤 도움 부탁하게?
Ah, Dorne.
기저귀도 갈아주고.
Dorne.
<laughs> 기저귀는 시원하게 뒤로 던지네요. 네, 안녕하세요.
Grainza. Grainza. <laughs> Fueno. Wow, Farine.
아, 노랑이도 좋고 헤라도 좋고 다 좋은데. 박이야. 박이야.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박이야. 박이가, 야, 박이가, 아, 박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박이야, 늙지 말자. 박이야. 아니야, 근데 박이 멋진 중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Pagonia Mistel. Arbabret. Deroy Wadida. Huh?
방금 너무 잘생겼잖아. 뭐지? 난장판으로 어지르기?
Region.
박이 이종석 닮았어요? 박이 잘생겼어! 박이야. 박이 방금 되게 잘생겼다.
Uh-huh. Wadida.
지금 초단위로 잘생긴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잘생긴 것 같아.
Oh, Yubala.
아이쿠, 뭐야. 아, 이거? 그거? 뿌리는 것 때문에? 내 딸이 그 똥 싸는 모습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도저히, 도저히래. 어쨌든 절대 놓칠 수 없는 장면이라서 그런가 봐요. 아이고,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다 놀았어? 혼내주세요. 이거 혼내야 돼. 어디 있나? 여기 있나? 훈육. 조용하게 해보자. 어디 갔냐? 나도 혼내는 거 보고 싶어. 어디 가셨죠? 어머니? 어, 왜? 어디 간 거야? 언제 이렇게 밑에 내려갔지? 노랑이가 일을 저지르고 지금 도주하는 <laughs> 모습인가요? 아니, 왜 이렇게 밑에 내려가 있는 거야? 노랑아! 도망쳐 나왔지만 엄마가 훨씬 더 빨랐어. 뭐지? 훈육하기 근데 없어진 것 같은데? 갑자기 밥 먹는데? 사라졌어요. 사라졌어. 노랑이 작전이 성공했어. 없어졌어, 갑자기. 우는 유아. 긴장함. 한번 훈육을 해보고 싶었는데 일단 잠자리에 눕히기 하고. 집에서 할 일이 너무 많아. 망원경으로 하늘 관측하기? 망원경 살 돈이 있나? 1,500원. 우와, 왜 이렇게 커? 우와, 여기다 하면 짱이겠는데? 옆에다 계단 놓고? 아니, 잠깐만. 돈이 모자라. 기다려보게나. 우리 여기 ATM기에서 좀 뽑아올게요. 노랑바라기에서, 4,388원.
너무 좀 호화스러운가요? 해놓고 여기를 뚫어야 되나 그러면? 요렇게 해도 여기로 지나갈 수 있겠지? 아, 이거 애매하네. 전체를 다 두르기에는 좀 너무 비싸고 문이 이게 달리나? 문을 달려면 양쪽으로 있는 상태에서 되지 싶은데, 아, 이렇게 달 수 있네. 문 그럼 제일 싼 거 요거 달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여긴 따로 난간 안 만들게요. 위험하긴 한데 심들이 떨어져서 다치고 이런 건 없으니까. 어? 와, 일단 하늘 관찰하기. <laughs> 됐다. 노랑이 잔다. 노랑이 재우고 헤라도 자고. 관측하러 갔나요? 박이가 여러분들을 보고 있습니다. 야, 여기 좋다. 야, 여기 진짜 뭐가 잘 보이겠다. 아주 안 되는 곳이 없구만. 안 되는 곳이 없어. 거의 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훨씬 뭔가 잘 보일 것 같아. 이거를 하면은 논리? 논리가 올라간다. 아, 우리 둘째가 생각보다 천천히 나오네. 일단 기다려봅시다. 아, 내가 끄지 않는 한 계속 보는 거야? 아, 아직 딸인지 아들인지 몰라요. 그게 뭐지? 의사? 가족 중에 의사 있으면은 알 수 있지 싶은데, 성별을. 미리. 박이야, 너 의사 한번 해볼래?
박이야. 박이가 어떤 옷을 입으면 잘 어울릴까? 경찰도 괜찮을 것 같고, 제가 경찰, 과학자, 의사를 다 해봤는데 그 중에 경찰이 좀 재미있어요. 재밌지만 그만큼 약간 복잡해. 그리고 너무 경찰 플레이 위주로 갈 수도 있어. 물론 애 혼자 보낼 수도 있거든요. 그 직장에 안 따라가도. 안 따라가도 되는데 살짝 의사 가서 살짝 맛만 보고 올까요? 오랜만에. 이거 이런 직업군 안 해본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됐다. 콩이다. 와, 진짜 싫을 것 같다. 아, 콩 너무 싫어.
Uh-huh. Umano.
근데 애기들은 그래 잘 먹나? 콩만 이렇게 한 바가지 주면은 <laughs> 아, 맛없을 것 같은데, 솔직히. 노랑이 표정, 내 표정이다. 그러게, 애 둘을 돌봐야 돼서 집사분을 한번 고용을 해볼까? 집사분이
Oi.
그게 좀 많이 비쌌던가? 어, 나이스 출발! 출발! 출발, 출발! 병원, 병원. 함께 가기. 트라우마 가기래. 맞아, 집사까지 있으면 너무 좀 그렇겠지? 근데 아이를 솔직히 혼자 돌보는 게 너무 힘든 일이니까. 아니면 수박이 그냥 집에서 코스프레 할까요? 의상만 가져와가지고? 집에서 그냥 코스프레만 할까? 가서 일하기 좀 그렇네. 좀 그렇겠다. 의사가 되고 싶었지만 될 수 없었던
Oh, Bravo Blappy.
박이의 코스프레
Uh-huh. Huh.
접수받기.
Nah. Rump the Poishna, huh?
아, 재택근무 가능한 걸로 할까요?
So, Wabish, Wishfa.
맞아. 그것도 괜찮겠다.
No, yeah, Uh-huh.
뭐야, 얘 뭐 하는 거야? 보통 여기 안에 안 들어오던데? 안 그래요? 나가는 건가, 이제?
Ah, Blaffy, Blaffy!
보고 있네? 와, 들어와서 봐도 되는구나.
Oh!
너무 무서워하다가 죽진 않겠지?
Oh, Bravo, Blaffy!
<laughs> 출산의 공포에 옷도 못 입었어. 오! 이번에도 여자아이네요. 여러분들 이름 추천! 노랑, 도랑. 미나, 초롱, 송사리? 오! 오케이. 오케이. 송나비로 가겠습니다.
Ah, Blaffy, Blaffy!
Oh. Oh. <laughs> Ooh, lava. Raven Poisha.
아유, 감사합니다.
Benuelka.
우리 헤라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Oh, Yigla. Return. Oh, Wimba. Brenda. Oh, Shub.
우와. 노랑 및 나비가, 이렇게 <laughs> 나와. 어린이집에서 돌아왔습니다. 아, 이런 망할. 이거 치워야 돼. 이건 뭐지? 노랑아 가서 이건 뭐지 해봐. 이건 뭐지? 이 동생한테는 안 되나? 동생한테는 안 되네. 우리 나비는 제가 원래 여기서 바로 성장을 시켰거든요. 유아로. 근데 얘는 기다려서 한번 성장시켜볼게요. 기다릴게요. 나비가 나비 옷을 입고 있어. 뭔가 대단한걸? 오, 자고 있다. 누가 이렇게 휘파람 불어? 누구야?
Oh, <laughs> Baku? Vooney.
아니, 옷 좀 입으라고요.
Wang, flows it.
옷 좀 입어봐.
Baloo. Wanks in a chumper.
Bushlana mean.
야무랑 잘 노네, 얘는.
Grisham? Asmiz. Merkid Tibanahu.
그 유아, 아, 노래였어, 휘파람이. 유아 돌봐주는 그 서비스를 한번 불러볼게요.
서비스 이용하기. 여기 보면은 베이비시터. 집사보다는 훨씬 저렴하긴 하네.
Keepoy Shtimbara. <laughs> Abimova Brizu. Nina.
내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Kumiao. Ushar Flash.
아구, 운다. 울어, 울어, 울어. 오고 있나? 오고 있다.
Shyla.
<laughs> 아이고, 또 왜? 가만있어. 왜 그래요? 배고파? 이거 왜 안 눌러지냐? 밥 먹을래? 오셨다, 오셨다. 저는 팔방미인이라 못하는 일이 거의 없답니다. 아이와 놀아주고 요리하고 공부를 가르칠 수 있어요. 오케이.
Wamba. Wamba Tessa. No.
조용해졌다. 어머니도 지금 놀기 바쁘거든요.
Skimbo.
네. 엄마도 놀아야지.
Panubu.
됐니?